부동산등기부 부동산등기사항증명서 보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유권자 확인 방법입니다. 갑구를 보면 가장 먼저 소유권 보존이라는 등기가 보이는데 그 이름이 최초의 소유자입니다. 그리고 가장 나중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어 있는 이름이 현재의 소유자입니다. 부동산이 수차례 거래되어 소유자가 여러 번 바뀐 경우에는 그 순서대로 소유자가 바뀌었다고 보면 되며, 이러한 소유자의 변동사항은 부동산에 대하여 경매가 이루어진 경우라 하더라도 말소되지 아니합니다. 따라서 부동산을 거래할 경우에는 최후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받은 사람과 계약을 체결하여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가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가등기란 말 그대로 등기 앞에 가, 자가 붙어있는 바와 같이 본래의 등기를 하는 준비로서 하는 예비등기를 말합니다. 토지나 건물에 대하여 매매계약을 체결할 경우에는 중도금이나 잔금 지급일까지 오랜 시일이 소요되고, 따라서 그 사이에 파는 사람이 저당권을 설정한다거나 다른 사람에게 다시 팔 수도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파는 사람의 채권자가 가압류 등을 하여 놓을 수도 있으므로 미리 그 순위를 보전하기 위하여 가등기를 하여 놓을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가등기를 하여 놓으면 그 이후에 다른 채권자들이 등기부상에 어떠한 조치를 취하여 놓더라도 나중에 본등기를 하게 되면 그들보다 우선하여 매매의 효력을 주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부동산의 소유자로부터 저당권이나 전세권, 지상권 등을 취득하고자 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따라서 가등기는 갑구와 을구 모두에 기재될 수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상에 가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일단 가등기가 되어 있는 날에 가등기의 종류에 따라서 소유권이나 저당권 등의 권리가 가등기권자에게 취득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감안하고 거래를 하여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갑구에 가등기가 되어 있는 부동산을 사려면 반드시 가등기권자와 만나서 가등기를 말소하여 줄 것인지 여부를 확인하고 사야 하며, 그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나중에 부동산의 소유권을 가등기권자에게 빼앗길 수도 있는 불미스러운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으므로 조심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가처분 등기나 가압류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가압류란 대여금이나 물품대금, 손해배상 또는 임금 등 금전채권을 보전할 목적으로 미리 채무자의 재산을 동결시키기 위하여 하는 것이고, 가처분은 금전 이외의 물건이나 권리를 대상으로 하는 청구권을 가지고 있을 때에 물건이나 권리를 처분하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돈 받을 것이 있는 경우에는 가압류를 신청하는 것이고, 물건이나 권리에 대하여 소유권 같은 권리를 주장하는 경우에는 가처분을 신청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압류 등기에는 금액이 표시되어 있고 가처분 등기에는 처분행위 금지라는 표시가 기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는 부동산을 사려고 하는 경우에는 주의하여야 하는데, 가압류된 금액 부분은 그대로 떠안고 사야 한다는 생각을 하여야 할 것이고, 갑구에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민사소송의 결과에 따라 부동산의 소유권을 빼앗길 수도 있으므로 반드시 가처분 등기가 해결된 후에 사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 저당권이나 근저당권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저당권의 경우나 근저당권의 경우에는 금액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 금액은 저당권의 경우에는 채권액을 의미하며 근저당권의 경우에는 채권 최고액을 표시합니다. 근저당이 설정된 부동산을 사려는 경우에는 조심하여야 합니다. 근저당권의 채권 채무 관계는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것이므로, 예컨대 채권 최고액 삼천만 원의 근저당권이 설정된 건물을 살 당시에는 오백만 원만 남아있어서 이 부분만 떠안고 샀지만, 방심하여 근저당권 등기를 말소하지 아니한 경우에 나중에 파는 사람이 근저당권자로부터 추가로 돈을 더 빌렸음으로 인하여 채무액이 늘어난 경우에는 그 늘어난 만큼 사는 사람이 부담하여야 하는 위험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근저당권이 설정된 부동산을 사려고 하는 경우에는 근저당권 등기를 말소 또는 채권 최고액에 감축한 후 사는 것이 안전하다고 볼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지상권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지상권은 전세권이나 임차권과 같이 다른 사람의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입니다. 따라서 지상권이 설정된 토지를 사려는 사람은 그 지상권이 존속하는 동안은 그 부동산을 온전하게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을 감수하고 사야 할 것입니다. 은행이나 농협에서 채무자에게 돈을 빌려줄 경우에는 보통 저당권을 설정하면서 동시에 지상권을 설정하여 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채무자가 돈을 갚으면 저당권은 말소시킬 수 있겠지만 지상권의 경우에는 그 권리자가 지상권의 말소에 응하여 주지 아니하면 쉽게 말소시킬 수 없으므로 조심하여야 합니다. 이상으로 부동산등기부 보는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유용하고 올바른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